안녕하세요. 황아영입니다. 평소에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요가 동작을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요가에서는 장기 쪽을 이렇게 비틀어주는 동작들, 몸을 이렇게 비틀고 꼬는 동작들을 하면 안쪽에 있는 장기들까지 자극이 돼서 소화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동작들 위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동작으로 고양이 기지개 켜기 자세인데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소화불량도 불량이지만 어깨도 활짝 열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해 보실게요. 일단 고양이 기지개 켜기 자세 먼저 만들어 주실 거예요. 우리 이거 해봤으니까 무릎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을 앞쪽으로 쭉 한번 뻗어내 주셨다가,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실 거예요. 집어넣어 주신 상태에서 오른뺨을 바닥 쪽으로 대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왼손을 위로 들어 올려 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되게 힘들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더 가능하시다면 그대로 우리 왼손등을 등 뒤로 보내서 이렇게 손등을 등에 대어주시면 되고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완전히 뒤로 보내서 오른 허벅지를 안쪽에서 감싸 잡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더 깊게 오른 어깨를 더 바닥 쪽으로 눌러주고 꼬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5초 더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자, 돌아오실 때는 다시 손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테이블 포즈에서 손 한번 앞쪽으로 짚고, 자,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 어깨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손 위쪽으로 뻗어 올리신 상태에서 손등을 먼저 등 뒤에 대보고 더 가능하시다면 허벅지를 안쪽에서 완전히 감싸 잡아주시면 돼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호흡 가다듬어 볼게요. 호흡 3번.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자, 유지해 주셨다면 다시 돌아오셔서 앞쪽을 바라보시고요. 마지막으로 고양이 기지개 켜기 자세로 마무리했다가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면서 그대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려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소화를 도와주는 첫 번째 요가 동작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삼각자세 변형입니다. 일단 매트 3분의 1 앞쪽에 서주시고요. 그대로 두 손 바닥을 짚어주실게요. 자, 한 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내주셔서 앞에 있는 오른 무릎 90도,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열어내주십니다. 자, 왼발 뒤꿈치 새끼발가락까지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셨다면 그대로 오른손을 오른발 안쪽에다가 짚어주시고요. 왼손을 쭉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시선은 왼손 끝을 바라보시면서 5초 정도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자, 여기가 끝이 아니라 그대로 왼손을 안쪽으로 짚어주시면서 이번에는 반대쪽 오른손을 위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5, 4, 3, 2, 1. 다시 돌아오셔서 뒤에 있는 다리 가지고 와주시고요. 롤업으로 말아서 올라오셨다가 이번에는 반대쪽 해볼게요. 손 다시 바닥을 짚고, 자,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오른발 뒤꿈치랑 새끼발가락까지 모두 매트로 손바닥을 짚고, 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시면서 어깨가 축 처져 있는 걸 열려지도록 쭉 밀어내세요. 5, 4, 3, 2, 1. 돌아오셔서 그대로 오른손을 아래쪽에다 짚고 이번에는 왼손을 들어 올리면서 5, 4, 3, 2, 1. 다시 손바닥을 짚고 다리 뒤쪽에 있는 것을 가지고 오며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삼각자세 변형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동작은 바람 빼기 자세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매트에 누워주실게요. 자, 누워주셨다면 천천히 우리 양쪽 무릎을 가지고 오셔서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요. 자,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고 몸쪽으로 끌어당겨 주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한 자세인데 소화가 잘 되고 가스를 배출하고 독소를 배출하는데 정말 탁월한 자세예요. 제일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자꾸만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은 가만히 있다가도 누워 있다가도 이 자세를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끌어당기시는 게 아니라 끌어당김과 동시에 우리 꼬리뼈 쪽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한번 쭉 눌러주시는 거예요. 눌러주면 자연스럽게 무릎이 이렇게 뜨죠? 이 뜨는 것을 자꾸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자, 편안하게 눈을 감고 호흡을 3번 가다듬어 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깊숙이 끌어당기고 꼬리뼈 바닥. 자, 어느 정도 유지해 주셨다면, 이렇게 호흡을 3번 정도 유지해 주셨다면 그대로 눈을 뜨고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리셔서 사바사나에서 휴식하셨다가 올라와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평소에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화가 잘 되는 요가 자세였습니다.